우리가 이제 디엘씨가 발매되고 나서 사람들이 팔데아 지방에서는 과연 어떻게 얼렁뚱땅 살아가고 있는지 그걸 확인할 수 있는 기회는 그렇게 또 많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포켓몬 하이라이트 관람회 오랜만에 돌아왔죠. 오늘 이제 하이라이트 관람회를 진행하기 앞서가지고 먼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원래 영상이 좀 많이 오긴 하는데 이번엔 특히 진짜 많이 왔어요. 삼백팔십육 개인가 일곱 개가 왔고 그 중에서 이십 개를 골라내는 작업을 했는데 이십 개는 역시 이번에도 너무 적다. <laughs> 그래서 사십 개를 골랐습니다. 그래서 두 편을 하던 대로 진행을 할 거고요. 하이라이트 관람회 같은 경우는 먼저 그런 것들이 있어요. 겹치는 영상들이 되게 많아요. 흔하게 걸리는 버그나 뭐 흔하게 나올 수 있는 상황들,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선정 기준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제목을 더 센스 있게 지은 쪽. 두 번째, 영상이 좀 더 명확하게 보이는 쪽. 세 번째, 먼저 보낸 쪽. 이걸 기준으로 이제 세 가지로 분류를 해가지고 어 나도 저 영상 보냈는데 왜 내 건 선정 안 됐지? 라고 한다면 혹시 여기에 해당하진 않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떤 영상들이 왔는지 사실 저도 지금 몰라요. 날 것의 반응을 위해 제가 직접 보지는 않아서 어떤 영상들이 모여있는지는 지금부터 만나볼 거고요. 자, 그럼 일단 하이라이트 관람의 첫 번째 영상, 스타트를 끄는 영상은 응? 이라는 영상입니다. 닉네임 레이님께서 보내주신 응? 어떤 영상인지 한번 볼게요. 응? <laughs> 어. <laughs> 이 미니맵 아이콘 버그 언제 고쳐? 근데 이거 마을에서도 뜨는구나. 게임을 그러니까 켰는데 켜자마자 갑자기 뭔 아이콘들이 우르르 나타났다가 없어지는 장면. 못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주목해주세요. 보면 민용 대량 발생 때인 것 같죠? 그래서 대량 발생 아이콘들이 쭉 지나가는 게 진짜 응? 소리밖에 안 나오네. <laughs> 그래서 레이님께서 보내주신 응? 이라는 영상이었습니다. 자, 다음 영상은 닉네임 하시님께서 보내주신 괴상한 패치라는 영상인데 앞에 경고가 있어요. 화면이 번쩍이는 버그가 있어가지고 시청에 좀 주의를 부탁드립니다 라는 내용이 있는 거 보니까 뭔가 괴상한 버그를 당하신 것 같아요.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어떤 정도로 번쩍이길래? 어, 뭐야? 리그부 아니야? 아니 왜 투명해졌어? 아니 뭐야, 왜 반짝, 아 진짜 반짝거리네. 움직일 때마다 막 화면 반짝거리고 난리가 났는데? 어? 말은 또 걸어줘. <laughs> 말 걸면 또 나타나. 아, 영상 편집도 돼 있잖아. <laughs> 와, 이게 뭐야? 오, 난리 났다.
이게 갈수록 심해지는 것 같은데? 어우, 이거 약간 닌텐도 위험한 거 아니야? 진짜 닌텐도 터질 것 같아. 아니 이건 도대체 어떻게 해야지 나오는 버그야? 아무튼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다시 님께서 보내주신 괴상한 패치라는 영상이었는데 진짜 괴상하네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영상은 은빛 오리님께서 보내주신 그날 내가 보았던 것은 이라는 영상입니다. DLC 그 다투곰 이벤트죠? 사진 찍는 건데? 꼬지모. 어? <laughs> 아, 아 이게 아 이게 갑자기 사라지니까, 그러니까 꼬지모가 딱 뛰어가는 타이밍이 사라졌는데 찍힌 타이밍은 또 바로 앞프레임에 찍혀가지고 사진에는 찍힌 걸로 나왔는데 판정은 사진 어디에도 포켓몬이 보이지 않는데? 가 된 거야. 타이밍이 이렇게 될 수가 있구나. 신기한 타이밍에 찍힌 영상이네요. 아, 이런 것도 나올 수가 있네. 닉네임 은빛오리님께서 보내주신 그날 내가 <laughs> 보았던 것은 점점점 이라는 영상이었습니다. 좋아요. 그 다음 영상도 바로 만나볼 건데 얘도 약간 좀 제목이 비슷한데? 닉네임 글레이버님께서 보내주신 그가 왕구리를 사용한 이유, 어떤 장면인지 한번 봅시다. 아, 이 장면이구나. 그 카지 <laughs> 아니 뭐야! 아니 타이밍 <laughs> 이거 되게 자연스럽게 보인다 진짜로. 이게 또 벽록에 가면 그 스토리를 보면은 카즈가 이때 딱 느끼는 감정이 부정적인 감정을 확 받기 시작할 때잖아요. 그 순간 딱 이렇게 비가 내리는 거 봐봐. 아니, 어떻게 타이밍이 또 이렇게 딱 맞냐? 이건 연출이라고 진짜 생각할 만한 것 같아. 오히려 이쪽 연출이었으면 더 좋았을지도? 그가 왕구리를 사용한 이유라는 영상이었습니다. 닉네임 글레이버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영상은 버디나비 육십삼님께서 보내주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라는 영상입니다. 어디론가 떠나가는 내용일 것 같긴 한데 한번 볼까요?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 버그. <laughs> 이거 그 저번 하이라이트 관람회 때도 잠깐 나왔던 버그죠? <laughs> 라티오스가 떠나가는 영상이 <laughs> 저 어디까지 가 저거. <laughs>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은근 스피드가 빠른 애들이 저거 잘 걸리더라고. 자, 다음 영상은 닉네임 원팟님께서 보내주신 스라크 로토무라는 영상입니다. 금속 코트 지니고 와가지고 진화하는구나. 근데 로토무가 왜 언급된 거지? <laughs> 아니, 스라크는 로토무로 진화했다. 그러니까 스라크가 와가지고 로토무 그려진 그거 앞에서 이제 진화를 딱 시켰는데 카메라 시점이 확 당겨지면서 처리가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색깔도 비슷해. <laughs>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스라크 로토무. 어, 역시 아, 좀 강력한 것들이 나오네. <laughs> 오랜만에 하이라이트 관람회를 해서 그런가? 이어서 다음 영상 바로 만나볼게요. 닉네임 야하하 코록님께서 보내주신 씬스틸러라는 영상입니다.
파이널 퓨전을 승인한다.
<laughs> 왜 이렇게 자연스러워? 안내판 꼭 안내해주는 엔피씨 같잖아. 아니 너무 너무 자연스럽게 옆에 서 있는 거 아니야? 합체해버리네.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웃기게 나왔지 그림이? 기로치가 이제 기로치가 아니라 떨구새가 <laughs> 너무 너무 적절하게 서있어. 아무튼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야하하 코록님께서 보내주신 씬스틸러라는 영상이었고요. 다음 영상은 공포 요소가 있으니 깜놀 주의. 이거는 진짜 그 깜짝 놀람 주의가 있다고 하니까 혹시 모르니까 여러분들 그 시청하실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핸드폰 던지지 않게. 닉네임 히야님께서 보내주신 세류의 놀래키기는 효과가 굉장했다 라는 영상인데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평범하게 이제 달투곰 이벤트 들어가는 것 같아요.
오우씨! 야 뭐야! <laughs> 야! 와 진짜 깜짝 놀랐네. <laughs> 아니 이게 예상치도 못한 타이밍에 갑자기 확 나오네. 야 이거 보신 분은 얼마나 놀랬을까? 모든 입시가 끝나고 묵혀둔 디엘씨를 밤새워서 플레이하던 중에 야심한 밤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분 닌텐도 스위치 안 던지셨나요? 이거 놀랄만한 것 같아 진짜로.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영상은 닉네임 스피넬님께서 보내주신 깜짝이야 라는 영상입니다. 이거는 공포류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뭐야 저거? <laughs> 아니 뭐야? <laughs> 아니 이건 진짜 뭐야? 렌트라 에이치피바도 같이 날아다니고 있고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도대체 뭐야? <laughs> 유아이가 아방가르드하다고. <laughs> 아무튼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아니 올해 영상들 쉽지 않네 진짜. 겁나 세네. 예, 깜짝이야 라는 영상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영상, 아 이거는 제목 보니까 어떤 버그인지 알 것 같아요. 생각보다 되게 많이 겪는 버그인데 닉네임 쌀까자님께서 보내주신 내동댕이 샌드위치라는 영상입니다. 이렇게 영상에서 이제 샌드위치를 만드는데 <laughs> 테이블이 사라지는 그 생각보다 되게 많이 겪는 버그죠. 아 심지어 이건 멀티네? 아니 <laughs> 아니 이 영상 겁나 웃긴 게 이거 영상을 찍으신 분은 당황해가지고 못 움직이고 있는데 같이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하고 있어. 다른 사람들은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하고 있고 이분만 굳었어. 그래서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코멘트가 있는데 샌드위치를 만들기 위해 친구가 테이블을 펼쳤고 그때부터였습니다. 테이블이 안 보이기 시작한 것은. 어찌저찌 친구들의 위치에서 A키를 눌러 요리에 참가하는 것까지는 성공했으나 그 뒤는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참고로 샌드위치 만들기는 성공했습니다. 아니 잠깐만, 사진이 같이 왔는데 이거 친구분 중에 고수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게 그냥 성공한 게 아닌데? 야 이거 어떻게 했냐? 완전 잘 깔았는데? 이건 진짜 고수네요. 자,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블루레크 해보신 분들도 되게 많이 겪는 버그 중 하나고 테이블이 사라진 데서 끝나지 않고 샌드위치 만들기에 지장이 생기는 좀 이상한 버그죠. 친구분의 샌드위치 만드는 능력이 좀 돋보이는, 눈 감고도 샌드위치를 만드는 그런 영상이었고요. 자, 그 다음 영상은 닉네임 날나리님께서 보내주신 미라이돈 태초마을이야 라는 영상입니다. 제목만 보면은 어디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뭐 그런 걸 것 같은 느낌인데 일단 한번 봅시다. 테이블시티네요.
음, 안 돼, 안 돼.
어? 어? 지금 높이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된 것 같기는 한데 옛날에는 그 저거 볼 있는 데까지는 안전하지 않았어요? 지금 볼보다 높은 위치는 아닌 것 같은데? 음, 비행 시스템 업데이트가 되면서 막혔다고. <laughs> 근데 집으로 돌아왔는데 지도는 또 아카데미 그대로야. 총체적 난국이네 진짜. 하여튼 참 이상한 버그 많아요. 자, 그 다음 영상도 미라이돈 관련 영상이네요. 닉네임 이벤트 몸님께서 보내주신 미라이돈은 파도타기를 잊고 잠수를 배웠다 라는 영상입니다. <laughs> 오, 뭐야, 좀 멋있는데? 아니, 야, 이게 뭐야, 낭만 있는데? 오, 개멋있어. 오야호수 심해. 호수 심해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네. 야, 이건 근데 뭐 어떻게 해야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약간 좀 그러니까 하늘고래 막 이런 거 돌아다니는 거 같잖아. 되게 몽환적인 느낌이 됐네요. 아방가르드하네요. 닉네임 이벤트 몸님께서 보내주신 미라이돈은 파도타기를 잊고 잠수를 배웠다라는 영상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영상도 미라이돈 관련인 것 같은데 닉네임 히몽스님께서 보내주신 미라이손이라는 영상입니다. 아, 테라레이드. 에? 아, 이거 그 버그구나. 나는 무쇠손인데 기술은 미라이돈이 나오고 내 포켓몬 이름도 미라이돈이고 그리고 여기 뜨는 무쇠손은 이름이 뽀롱나야. 이거 테라레이드에서 가끔 있는 버그거든요. 라이트닝 드라이브를 사용하는 무쇠손! <laughs> 진짜 테라레이드 발로 만들었냐고! <laughs> 연출 봐. 개멋있네. 한 번만 더 보자. 그럼 저 미라이돈은 배복 쓸 수 있나요? 아, 지금 봐봐요. 에너지볼로 치니까 무쇠손인데 효과가 별로인 듯하다 뜨는 거 봐봐. 이게 테라레이드에 종종 있는 버그인 것 같더라고요. 저도 한번 공방 들어갔다 걸린 적이 있었는데 아무튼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테라레이드는 뭐만 하면 왜 이렇게 버그가 많이 나오는지. 자, 그 다음 영상은 닉네임 카즈 구구팔구님께서 보내주신 야생동물 주의라는 영상입니다.
어? <laughs> 아, 이게 가끔씩 하늘에서 고고트 떨어지거든요. 그 벽에 걸려 있었다가 얘네들. 아이 뭐야? 아이 뭐야? <laughs> 한 마리가 아니었어. <laughs> 아니 고고트가 무슨 낙석처럼 떨어지네. 이게 스톤 샤워지. 이런 거 보면 참 오픈 월드 갓게임이긴 해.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야생동물 주의. 이건 진짜 야생동물 주의가 맞네요. 자, 그 다음 영상은 닉네임 비둘기님께서 보내주신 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 라는 영상입니다. 어떤 영상인지 한번 봅시다.
넌 못 지나간다.
어? <laughs> 저리어한테 지금 마킹 당하고 있네. 못 내려가고 튕기고 내려가고 튕기고. 저리어의 철벽 수비. 크기는 작지만 코라이돈 정도는 마킹을 혼자 해낼 수 있는? 완벽하게 블로킹 당하고 있어. 아이고 코라이돈아. 여기가 웃긴 게 옆에서 누오가 물음표 저거 뭐함? 이거 예전에도 그 골덕한테 마킹 당하는 영상이 있었는데 골덕은 사이즈가 있으니까 그럴 수 있다고 쳤지만 저리어한테도 마킹을 당하네. 하여튼 참 코라이돈과 미라이돈의 위상은 이 라이딩이 다 깎아먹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그 다음 영상 바로 만나볼게요. 닉네임 하유님께서 보내주신 툰베어는 다이빙을 썼다 라는 영상입니다. 어? 어 저기 툰베어 어? <laughs> 그냥 쑥 떨어지네. 근데 사실 북극곰이 여기 들어가 있는 건 별로 위화감이 없긴 해요. 북극곰은 수영을 잘하지. 근데 다만 이제 스칼렛 바이올렛의 판정상 들어가면 못 나온다. 이렇게 수영을 하는 게 아니라 물 밑을 걷고 있기 때문에. 트레이너야, 내가 물 밑을 걸어야 믿겠느냐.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미라이돈에 이어서 물 밑을 걸어다니는 툰베어까지. 자, 그리고 그 다음 영상은 닉네임 이삼구오님께서 보내주신 오늘은 no 잔업데이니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라는 영상입니다. 약간 청목의 대사가 생각날 법한 이름이네요. 두랄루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아니 이건 아까 라티오스보다 좀 더 센 것 같은데? 아니 이게 이게 두랄루돈을 공격하라고 그랬더니 두랄루돈 사이를 쏙쏙쏙쏙 피해가지고 가냐? 이렇게 하나 둘 하면서 이제 꼬아가지고 탈출해가지고 내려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무빙, 미친 무빙.
오늘은 노 잔업데이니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아, 이게 제목을 너무 잘 지었네. <laughs> 잔업을 싫어하는 타부자고 영상이었습니다. 아, 이거 포켓몬들이 파업을 좀 잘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 영상은 닉네임 가보리님께서 보내주신 외지인은 우리 마을에 들일 수 없어 라는 영상입니다. 시우가 생각나는 제목인데 어떤 영상인지 한번 볼게요. 어, 시우가 나오는 곳은 아닌데? 어? 아, 이거 설마 우리 마을에 들일 수 없다는 게 <laughs> 나는 진짜 너는 둥지에 들어올 수 없다. 죽이거나 포격하지 않으면은 지나갈 수 없네. 아, 이게 또 어떻게 이렇게 꼈냐 하필이면은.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외지인은 우리 마을에 들일 수 없어. 오늘 영상들 임팩트가 좀 세네. 다음 영상 바로 이어서 만나볼게요. 닉네임 민고님께서 보내주신 원수는 외나무다리 담당 일진. 어떤 영상인지 제목부터 궁금한데 한번 볼게요. 아, 오야호수 쪽 외나무다리? 가는 곳마다 이제 배틀이 걸리고 있어요. 어, 그래도 끝났어요. 어? 어? <laughs> 아니, 드레런치를 뛰어넘자마자 드라곤에 치여가지고 떨어졌는데? 이건 진짜 개억까지 무슨 억까를 이렇게 당하냐? 깨물보기 피했는데 여기서 보면은 드레런치가 사라지니까 그냥 가려고 했는데 드레런치 사실은 있었고 배틀이 걸렸어. 그래서 이것도 억까야. 근데 이거 배틀 딱 끝나고 나왔더니 뒤에서 깨물보기가 배틀을 한 번 더 걸어. 여기까지만 해도 억까 많이 당했어. 그러고 이제 지나가려고 봤는데 드레런치가 다리 막고 있으니까 점프를 뛰었는데 드라곤이 뒤에 있어서 맞고 떨어져요. 진짜 마음 아픈 영상이네요. 억까를 정말 제대로 당한 원수는 외나무다리 담당 일진이라는 영상이었습니다. 제목도 잘 지었어. 자, 그리고 다음 영상이 벌써 스무 번째 영상이에요. 아, 이것도 정신없이 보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는데 어떤 영상인지 한번 볼게요. 닉네임 준이 님께서 보내주신 범부여 점점점 이라는 영상입니다. 주술회전 밈이죠. 어떤 영상인지 한번 봅시다. 어? 제로의비보 마지막. 어? <laughs> 아니, 아니 뭐야? <laughs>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상체가 없어졌어. 아니 박사님의 상체가 돌아오질 않는데? 아니 미라이돈 얼굴 다시 없어졌어.
이러니까 하체를 하라는 거임.
아니 아니 이게 뭔 무슨 버그야 이거. 아니 다 사라졌잖아. <laughs> 무슨 레고도 아니고. 아니 진짜 뭘. 미라이돈 얼굴 끝까지 없네. 아니 뭔 버그. 나 저런 버그는 진짜 완전 스칼렛 바이올렛 하면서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버그인데 마지막에 너무 센 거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laughs> 범부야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 여기까지는 되게 평범했는데 갑자기 사라져. 이러다가 책을 딱 들여다보는 순간 진짜 이상한 버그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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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버그네요. 내가 지금 뭘 본 거지? 근데 이걸로 한 가지 알아낸 사실, 여러분 미라이돈의 상체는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그 밑에는 다 하체입니다. 하체가 많이 기네요. <laughs> 아주 유익하고 재미까지 갖춘 범부여 라는 영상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칠 회 하이라이트 관람회 영상들을 모두 만나봤는데 하나같이 진짜 듣도 보도 못한 게 너무 많았는데 투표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A few moments later.
자, 탑쓰리를 차지한 영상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삼 위를 차지한 영상부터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칠 회 하이라이트 관람회 삼 위, 닉네임 스피넬님께서 보내주신 깜짝이야. 다시 봐도 아니 진짜 이상하다 이건. 말풍선이 움직이는데 렌트라 에이치피바만 같이 움직이고 있어. 대체 뭐하는 <laughs> 버그인 걸까? 정말 깜짝 놀랄만한 버그였어요. 그리고 이 위, 바로 이어서 이 위 영상은 닉네임 이삼구오님께서 보내주신 오늘은 노 잔업데이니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제목도 되게 센스가 좋았고 <laughs> 영상도 지금 보면 타부자고가 그냥 무빙으로 빠져나가서 그대로 뛰어내려서 저 멀리 사라져버리는 모습. 대사와 카메라가 모두 완벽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제칠 회 하이라이트 관람회 우승을 차지한 닉네임 준이님께서 보내주신 범부여.
제로의비보 마지막에 이제 <laughs> 제로의비보를 보여줬을 뿐인데 상체를 잃게 된 두 사람과 한 마리. 그리고 미라이돈의 상체가 어디까지인지도 알아볼 수 있었던 영상이죠. 유익한 영상. <laughs> 목소리를 높이자 다시 사라져버리는 미라이돈의 상체. 아니 근데 진짜 뭐 이런 버그가 나냐? 범부야지. <laughs> 미라이돈은 끝까지 모가지를 되찾지 못하고. 미라이돈 공 어찌 몸만 오셨소. <laughs> 엔딩까지 아예 없는 거 진짜 어이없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제칠 회 하이라이트 관람에 준비된 영상들을 만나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진짜 DLC 들어와서 생긴 오만 버그부터 시작해가지고 별걸 다 만나볼 수 있는, 이번에도 진짜 재밌는 영상들이 한가득했고요. 이번 하이라이트 관람회는 다른 때보다 더 이해가 안 가는 게 많았어요. 예전에 하이라이트 관람회는 그래도 웃기긴 한데 뭔가 어 일어날 수 있는 일이야 싶었던 것들이 되게 많았는데, 이번 칠 회는 버그 자체가 그냥 납득이 안 돼. 뭐 어떻게 해야 이런 버그들이 나오지?